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드를 활용해서 신기한 몬스터들이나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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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우. What? 야래. 요거가 진짜네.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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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이거 봐봐요. 요게 튕겨버리네요. 잠깐만요. 왔습니다. 이건 다른 모드인데요. 아까 그 모드는 튕겨서 그냥 했고요. 이 모드는 엄청나게 신기할 겁니다. 막, 좀 센 얘들? 그런 게 있거든요. 걔네들이 한 방 맞으면 엄청 세서 지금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너무 세서. 너무 세요, 쟤네. 쟤네들 너무 세요. 너무 세요. 너무 세요. 봐봐요. 요거 봐요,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이거 엄청 많은 거죠? 한 개씩 볼게요. 아, 징그러. What? 아, 이거 좀비. 아, 오, 모임? 모임요? 골렘. 뭐야? 이거랑? 아, 저거 뭐예요, 저거? 여러분들, 저거 뭐예요? 아, 이거는 했고. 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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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와의 what 아니겠습니까? 이제 다음 거. 다음 거. 이거는 그 골렘. 아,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 피가 다 찼는데요? 모임요? 뭐야, 쟨? 또 요검이랑 와! 여러분들, 이게 뭐, 와!
와, 해고랑. 해고랑. 요거? 이야. 여러분들! 와, ghast! 와. 이 거미는 뭐죠? Creeper 거미! 우와! What? 요거다, 요거다, 요거다. 둘이 싸우네요? 안 싸우네. 그러면, 아까 그 눈사람을 불러서 눈사람 파워로 그냥 끝내버리겠습니다. 이거 눈사람이었나? 아니고요. 아, 얘 눈사람 아니었네요. 얘였나? 얘도 아니었는데. 뭐였죠? 이거였나? 여기다! 타타타타타타타! 싸우는 거 한번 보시죠. 와, 엄청 잘 싸우네요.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
오케이, 뭐야, 와!
디박 났네.
이걸 때려버리네요, 아예.
디박 났네, 디박 났네. 디박 났네요, 이거 디박 났네요.
대통나네. 이. 와와와.
디박 났다, 디박 났다.
디박, 디박.
와, 디박.
완전 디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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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박.
오.
디박이심.
그 큰 입 어디 갔지? 여기 작은 얼굴이 있고요.
디박이심. 디박이심.
여긴 좀 큰 얼굴, 여기는 엄청 큰 얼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야야야야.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니, 이놈이,
우가.
이놈들이.
죽었어, 죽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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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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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짱. 그럼 다른 모드 보여드릴게요. 다른 모드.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두두두두두두두.
왔습니다.
두두둔.
Yes, yes, 왔습니다. 왔습니다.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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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입니다.
때려, 때려, 때려.
왔습니다.
응, 안 돼.
왔습니다.
응, 죽어줄래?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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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응.
뚠,
안 돼. 안 돼. 내가 이겨야 돼.
뚜루뚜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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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내가 이겨야 해.
왔습니다, 맨.
내가 이겨야 한다고.
왔습니다, 맨. 왔습니다. 잠깐만요. 왔습니다. 뭐야, 이거? 뭐가 있을까요? 뭐예요? 뭐지? 타는 돼지고기.
얘 뭐죠? 얘 뭐죠? 뭐야? 이 말 왜 이렇게 이상하죠? 알이 왜 이렇게 많죠? 가볼게요. 초록돼지, 이상한 거, 뭐야 이게. 타는 토끼, 초록색 닭, 타는 돼지, 이상한 얘, 초록, 예? 타는 creeper, 조그만 좀비, 조그만 파란 좀비, 조그만 파란 좀비, 타는 토끼, 타는 토끼, 이상한 얘, 이상한 얘, 이상한 얘, 이상한 얘, 타는 좀비, 조그만 creeper. 이제 안녕.